어, 아침은 날씨가 춥구만. 여기는 지금 오전 일곱 시입니다. 이제 조금 있다가 여덟 시 반에 버스를 타고 독일에 있는 린다우라고 하는 마을로 가야 돼요. 사 일밖에 없었지만 그래도 나름 정이 많이 들었던 밀라노긴 한데 여기도 뒤쪽으로 오니까 약간 할렘 같은 느낌도, 아우 씨, 찌리네. 아무튼 밀라노는 머리도 다시 좀 기르고 좀 회피가 돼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어, 여기서부터 독일어인데? 큰일 났다. Hello. Oh, hello. Can I put it here? My, li-, my luggage?
Yes, yes, of course.
Okay, thank you. 어, 이거 버스 장난 아닌데? 티포트도 있어? 밑에 콘센트도 있네. 백십이랑 이백이십 다 했는데? 와, 씨, 배려심 보소. 지금 아무래도 국경을 넘다 보니까 여기 버스 탑승하기 전에 지금 요 비자랑, 아, 비자가 아니지? 요 여권이랑 백신 접종 증명서를 확인하네요. 백신 세 번 맞은 거 확인만 되면은 뭐 따로 피씨알 검사 같은 건 없는 것 같아요, 여기도. 아이고. So, we're gonna take a break thirty minutes.
thirty minutes, yes.
Okay, thank you.
You're welcome.
스위스는 휴게실, 휴게실이 아니지. 휴게소, 씨, 쌈박한데? 야, 저 휴게소에 트램이 오네? 이야, 스위스 물가 미쳤는데? 어떡하지? 감당이 안 되는데? 빵이 하나에 팔천 원이야. 환타가 사천오백 원인데? 그래도 맛은 있겠지? 썩었나? 햄에서 이상한, 아이, 치즈. 아, 아이고, 어, 아이고, 도착했다.
Und geschafft. Okay, der ist sexy, geil, gut. Aber sein Vater.
뭔가 생각보다 황량한데? 이건 뭐지? 과수원인가? 엄청 안에 있네. 숙소가 다른 곳에 비해서 조금 파격적으로 저렴하더라고요. 뭐 대충 예상은 했지만 그래도 뭐 이 정도로 길 닦여 있는 게 어디요. 또 이런 독일의 시골 마을을 언제 또 오겠어요. 이것도 나름 한적하고 좋은 것 같은데, 오씨, 저 갖고 싶다. Guten Tag. 야, 이거는 저기서 바로 직판하는 것 같은데? 무인 상점 그런 건가? 와, 야씨, 뭐야 이거. 이거 학교 담벼락에 써도 되는 거야?
Hi. Guten Tag. Hello. <laughs> Can you guys speak English?
You see a good girl. Hmm?
English?
Mm-hmm.
Ah, Gis- Gisela is here.
Uh-huh.
Here? Oh, thank you.
That is there. You go and close that door with.
Mm. Oh, thank you.
No, you go there.
Thank you. <laughs> Oh.
I lock the door. I lock the door.
Uh-huh.
Guck mal, komm.
Okay.
Guck mal. This.
Okay. Ah, thank you.
I don't have to do it.
Bye. <laughs> Dankeschön.
Yeah.
Uh, hello, Airbnb today.
Yeah, yeah, I'm coming.
Ah, I'm really sorry because oh.
Hello, I show you. Oh, that's okay. That's for the breakfast here.
Oh.
All tools you find down here and more and more.
음.
And you have this room.
야, 집이 완전 대박인데? 엄청 고풍스러운데? 안 켜지는데? 어? 오, 쌈박한데 이거? 아, 자칫했으면 진짜 영원히 잠들 뻔. 에어비앤비라고 해가지고 약간 호스트랑 교류도 하고 그런 거를 좀 생각했었는데 그런 건 아니네요 또. <laughs> 아무튼 여기를 찾아보니까 어, 뭐야, 닭이 있어. 안녕. 닭 저렇게 풀어놔도 되나? 여기 린다우가 린다우 시가 있는데 진짜 찐 린다우는 안에 있는 섬이래요. 그래서 지금 해가 지기 전에 좀 글로 가보려고 합니다. 여기는 지금 그 린다우 섬 안입니다. 여기 딱 들어오자마자 약간 느낀 거는 옛날 구시가지를 그대로 좀 보존했다? 뭐 밖에 있는 건물도 좀 오래됐긴 했는데 여기 있는 건 진짜로 옛날부터 있었던 것 같은 느낌? 와, 이건 뭐야? 여기는 이탈리아랑 다르게 좀 그림으로 많이 해놨네요. 여기가 사실 이거밖에 없어요. 휴양도시다 보니까 뭐 여름에는 뭐 여기서 수영을 하든지 하면 되는데 뭐 지금 이 날씨에 뛰어들 수도 없고, 그래서 아, 뭘 해야 되지 여기서 좀 고민을 하다가 저기 보이는 게 스위스였고 저 멀리 보이는 게 오스트리아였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하루 만에 네 개 국가 가보기를 한번 해볼까 해요. 코시국이라서 이게 가능할지는 조금 걱정이긴 한데 그래도 한번 해보죠. 야, 이 기차역을 들어가게 될 줄은 몰랐네. 뭐라고 적혀있는 거야?
Guten Tag. Uh, I wanna go to Pelt Creek.
When you buy the ticket in the machine, it's cheaper will buy me.
Oh, really?
Left one, the green hat.
Okay, great. Thank you so much. <laughs> 오 분 남았어, 오 분. 오씨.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디서, 어디서 타는지도 모르고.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이 없는데? 에? 잠깐만, 일 번이 없어. 야, 저 안에 있네? 와, 씨. 왜 이렇게 숨겨놨어, 왜? 아이고. <laughs> Hola.
Ah, ja.
Hola, disculpe, tengo una pregunta. Aquí no hay asiento? Como número de asiento?
Ähm,
Porque no hablo uh, alemán.
nein, eh, acá te sentás en donde quieras.
Ah, sí?
Sí.
Gracias. 지금 일단 제일 빠른 표로 갈 수 있는 곳이 오스트리아에 있는 펠트 모르겠어. 그래서 일단 첫 번째 행선지는 오스트리아로. 목이 너무 마르다. 지금 물을 못 마신 지 한 열여섯 시간째. 여기가 바로 오스트리아의 모시기야. 케, 케, 아 몰라 이런. 야, 저 뒤쪽에 저 설산 봐, 설산. 겁나 이뻐. Yes. 드디어 물을 마실 수 있다. 여기 물가를 봅시다. 물을 대충 보면 물가가 나오지. 그렇게 안 비싼데? 프레첼이 칠백 원? 샌드위치 싸다. 이 유로밖에 안 하네. 와, 여기 진짜 찢었다. 애들이 진짜 이런 환경에서 크면은 엄청 힐링 받을 것 같아. 와, 풍경 미쳤는데? 대박. 아, 힘들다. 근데 너무 이뻐. 여기도 나름 뭐 역사가 있을 법한 건물도 많이 보이고 신식 건물도 많이 보이고. 와, 여기 대박인데? 뒤에 설산 보소. 옛날 린다우보다 여기가 더 좋은 것 같아. 여기가 이쁘긴 한데 여기서 뭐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주민들한테 물어봐도 월요일은 거의 다 문을 닫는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는 넘어가고 이제 다음 도시로, 아 도시가 아니지, 다음 국가로 가보죠. 여기 버스로 갈 수 있다고 하던데. 여기 조회해보니까 지금 시내버스인 것 같아요. 근데 시내버스로 다른 나라를 갈 수 있나?
야, 엄청 귀여운 버스가 왔네.
Yes, Vaduz, yes, yes.
아, yes, how much?
To Vaduz?
아, yes.
In, in euro?
Okay, 아, yes.
Five, ten.
근데 내가 못 보는 건가? 다들 돈을 안 내는데? 도착했습니다. 두 번째 도시. 아, 국가지. 여기는 리히텐슈, 리히텐, 어이씨, 발음도 어려워. 여기는 리히텐슈타인이라고 하는 국가입니다. 도시가 아니고요. 사실 지도에서 찾기도 힘들어요. 스위스 바로 옆에 붙어 있는데 지도를 웬만큼 확대하지 않는 이상 나오지 않는 코딱지만한 국가? 야, 그 와중에 저기서 패러글라이딩을 하고 있네. 장관이다. 입국 도장을 여기서도 주는데? 약간 <laughs> 아니, 입국 도장 이렇게 막 아무 데서나 파는 거였어? 도장이 tourist office라고 써져 있어. <laughs> 아, 저택이 있네. 저기 어떻게 올라가지? 이 나라가 특이한 게 보통은 옛날에 왕이 다스렸잖아요. 근데 이 나라는 지금 공작이 다스리고 있습니다. 그나저나 왜 이렇게 길이 끝이 없냐? 이십 도인데 이십 도가 아닌 것 같아. 햇빛이 너무 세. 저 앞에 보이는 저 산꼭대기 올라가가지고 한 바퀴 구르고 싶다 진짜. 아, 와, 저기 진짜 이뻐 보이네. 야, 다 왔다. 옛날 모습 그대로인 것 같아. 시래기조차 없어. Hallo. 아, Privat. 아, 오케이. Sorry. 여기가 지금 리히텐슈타인 가문이 아직도 살고 있대요. 그래갖고 못 들어간다네. 어쩔 수 없지. 야, 근데 이런 곳에서 살면 어떤 느낌일까? 근데 여기는 진짜 말 안 하면 스위스인 줄 알겠다. 와, 확실히 부촌이다. 차들이. 근데 한 가지 문제는 역시나 슈퍼가 없어요. <laughs> 물, 물을 못 사 먹어. 물을. 아니, 슈퍼가 왜 이렇게 없을 수가 있지? 그냥 길가에 있는 냇물을 마시나? <laughs> 뭐야 저거? 말인가? 말치곤 다리가 너무 짧지 않나? 뭐야, 당나귀야. 어, 뒤에 소도 있네? 울타리가 이거 똥으로 울타리를 쳐놨구만. 안녕. 자연에서 크는 닭. 저건 얼마나 맛있을까? 야, 그래도 도착했습니다. 이제 저희 깃발이 보이는 곳에서 이 다리를 건너면 스위스예요. 이제 리히텐슈타인 안녕이구만. 잘 있어라! 국경이 생각보다 그냥 우리 집 앞에 있는 하천 건너는 느낌인데? 말은 아마 비자가 없기 때문에 못 건너는 것 같아요. 오, 이게 국경인가? 요? 이렇게 쉽게 넘어간다고? 이로써 코시국의 하루에 사 개국 가기 성공! 예. 근데 어째 국경을 넘어도 풍경이 똑같냐? 야, 드디어 마을이 보이는 것 같은데? 근데 아까랑 풍경이 큰 차이가 없어. 오, 야, 물 뭐야 이거? 에이, 왜 이렇게 투명해? 이거 동네 또랑 아니었어? 이러면 뭐 슈퍼마켓 없는 거 인정. 그냥 동네 또랑물 마셔도 될 것 같아.
Если коляску я могу.
아무튼 오늘 오전 아홉 시 오십오 분에 독일에서 출발해가지고 오스트리아, 리히텐슈타인, 그리고 여기 그리스까지, 그리스? 스위스 총 사 개국을 하루 만에 여행했습니다. 그래도 유럽은 코로나에서 조금은 자유로운 것 같네요. 아무튼 저도 이제 독일로 돌아가야 돼가지고 오늘은 여기까지.